정마고밤에 찬자리에 생각나는 것이 인부이라. 보고지고 보고지고 화장난 눈을 보고지고 우리정 정결후로 일장서를 내가 못 받으니 부모 봉양 절공부에 그리 없어서 이러는가. 연신은 금술어제 나를 잊고 이러는가. 대금황왕 주월같이 번듯이 솟아서 비치고저 마방망내 막혔으니 앵무서를 내가 어이 보면 현전반치 사무 미루니 전목을 어이 꿀 수 있나. 손가락을 피를 내요 사장으로 편지하고 간장에 따가운 눈물로 이의 화상을 그려볼까. 이와 일찍 큰대월로 내 눈물을 뿌려 쓰이면 야물령 간장 성혼이 피만 나도 이모의 생각 독소부용 연계당 체련여와 재룡강 제엽에 뽕 따는 여인네들도 강군 생각은 일반이라. 날보다는 좋은 팔자 동문 밖을 못 나가면 뻥을 따고 연캐건나 내가 어제 힘을 못 보고 옥중군이 되게 되면 무덤 근처 걷는 장비는 장사몽이 될 것이라. 무덤 앞에 섰는 돌은 망부석이 될 것이라. 생전사후 이완동을 알아주리가 있더란 말이냐. 버리고 앉아 울음을 운다.
아유, 예, 제가 해드릴게요. 예, 아이고, 연세가 서천하시잖아요. 아, 86세 되신 분이 이 가사 외워서 가셨다는 거, 아유, 이렇게 박수 많이 보내주시네. 앞으로도 건강하셔서 많이 이렇게 활동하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. 천천히 내려가세요. 천천히. 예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건강하셔가지고.